아닙니다. 네. 예, 던져주세요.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운동화권 이어폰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높이 던져주세요. 둘, 셋. 2번, 피티켓. 자, 한 장씩. <laughs> 아, 어떡해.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럭키테디 MC 이지원입니다. 네, 오늘은 홍주 씨가 나오지 못한 관계로 제가 혼자 MC를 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이제 테디를 만나볼 시간이 있겠습니다. 네, 테디 나와 주세요. 이제부터 이 테디를 보시면 바로 문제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주인공이 되셨어요. 축하드려요. <laughs> 그럼 제가 바로 문제 나가겠습니다. 자, 평택대학교의 비전은?
기독교 정신으로 큰
아, 아쉽습니다. 네, 안타까우니까 테디랑 한번 기념 촬영 한번 <laughs> 찍고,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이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네, <laughs> 저분인가요? 그럼 제가 바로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대학교의 대학 이념은? 대학 이념.
아, 보라 내가 새일을 행하리라.
정답입니다. 이 첫 번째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그러면 저희가 주사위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품을 받아가시고 싶으세요?
피티캣이요.
피티켓이요? 아, 그러면 피티켓이 나오길 바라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의 스페셜 상품.
1번. 세계 최초 이어폰의 놀라운 변신. 더 이상의 줄꼬임은 없다. 줄꼬임 방지 패션 이어폰. 스위트 뮤직 운동화끈 이어폰.
2번 투썸플레이스, 스카페테리아, 카페드림, 국제관 매점, 타이코 등 교내 8개 모든 매점에서 사용 가능. 여기에 미스터 피자와 달인까지. 오직 평택대인을 위한 PBN의 스페셜 상품권 피티켓 4장.
3번. 모발에 향수를 뿌리는 시간. 이슬을 머금은 듯한 퓨어 차밍 향. 케라시스 퓨어 차밍 퍼퓸 샴푸 퍼퓸 린스 세트.
4번 꽉!
5번. 티켓몬스터 폭발적 반응. 최단시간 완판. 갈락토미세스 나이아신, 갈락토미 클리어 스킨 토너, 갈락토미세스 크림, 마녀공장 3종 세트.
6번 피티켓 2장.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1번 이어폰 나오셨어요. 이어폰 나오셨어요. 네, 저희 바로 즉석에서 드리겠습니다. 네, 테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운동화권 이어폰이에요. 네. <laughs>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네. 그럼 다음 행운의 도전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퀴즈를 맞추시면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 그럼 준비가 되셨나요?
네.
네, 그럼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대학교의 교육 목표 4가지는?
기독교 정신으로 큰 뜻을 이루는 대학.
아닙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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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희 다 다른 문제, 다른. <laughs> 자, 그럼 저희 바로 다음은 행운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동해볼까요? 자, 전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별로 몇 미터도 안 가서 바로 행운의 주인공이 계셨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
아, 정말 좋으신 거 맞나요?
예.
네, 저희 그럼 바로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대학교의 대학 이념은?
대학 이념이요?
네!
대학 이념이야?
네! 이게 제일 쉽습니다.
<laughs> 해라. 야, 보라.
네! 뭘 보죠?
새일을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네! 아, 정답입니다. 정말 간신히 맞춰주셨는데.
예,
그러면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 던져주세요.
예.
제가 3, 2, 1 하면 던져주세요. 3, 2, 1, 던져주세요! 아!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까 어떤 미모의 여성분이 받아가셨어요. 아, 소감이 어떠... 힘내세요.
예, 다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대학교의 발전 목표는?
2022년까지 최고의 교육 도약!
틀렸습니다. 평택대학교의 교육 목표는 4가지입니다.
아, 그런 걸 물어보지.
<laughs> 평택대학교의 비전은? 아쉽습니다. 어떻게 기억이 안 나시나 봐요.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택대학교의 인재상은?
뽑고 싶은 인재, 키우고 싶은 인재 육성.
정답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깔끔하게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자, 이제 저희 상품 중에 뭘 받아가시고 싶으세요?
화장품이요.
화장품이요?
예.
왜 여자친구분께 선물하시는 건가요?
예.
아, 네, 던져주세요. <laughs> 2번, 피티켓 4장입니다. 많이 받아가시는 건데 5,000원짜리가 4장이에요.
오.
네, 오늘부터 직접 쓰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시간부터. 자, 한 장씩, 한 장씩만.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드디어 평택대학교 행운의 주인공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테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고요. 저희 럭키테디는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쵸? 평택대 모두가 행운을 받는 그날까지 럭키테디는 계속됩니다. 짠! 안녕! 안녕! <laughs>